<laughs> 우와. 여기는 잼들하고 각종 견과류, 와, 빵, 토스트를 먹어야 되나? 여기는 연어, 치즈, 하몽, 햄, 과일, 그리고 여기는 요구르트, 요플레, 우유, 이게 다네요. 저쪽에는 커피. 일단 커피를 한 잔 저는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무도 없네요. 분위기 딱 좋습니다. 확실히 즐겨볼게요. 조식을 즐겨봅시다. 파라도르 호텔에서 하룻밤 자고 갑니다. 파라도르 데 레온.
파라도르 데 레온.
파라도르는 스페인 정부가 운영하는 국영 호텔로 옛날 궁전, 수도원, 성당을 리모델링해서 호텔로 쓰고 있는 스페인 국영 체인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맛있습니다. 어떠셨어요? 파라도르 데 레온을 체험한 느낌, 소감 말씀해 주시죠.
제가 다녀본 고급 호텔도 다녀봤는데 다녀본 호텔 중에 정말 최고예요. 최고.
네.
이 안에 있는 가구, 그림, 벽화, 그림, 조각들 너무 훌륭한 예술품들이 많아서 정말 떠나고 싶지 않아요.
네. 네.
정말 가슴 벅찬 호텔이었어요.
네.
이런 스페인에 이런 매력이 있군요.
네.
너무 멋졌어요.
산티아고에도 있다고 하니까 거기는 또 5성급이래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를 또 한번 열심히 산티아고까지 가서 즐겨봅시다.
네.
또 한번 즐겨봅시다. 자, 오늘은 가는 곳이 이름이 어려워요. 비아,
강.
어쩌고, 비아 드라고스? 하여튼 20km 갑니다.
파라고스? 네, 화이팅.
오늘 18일차 맞나요?
18일차.
18일차 한 20km 갑니다. 네.
비가 오기 시작해서 우비를 입어요. 우리 남편은 우비 입는데 한나절 걸립니다. 저는 우비 입는데 3초면 되는데 우리 남편은 하루 종일 입어요. 차근차근한 성격이죠.
다 됐나 봅니다. 이제 길을 또 떠나야 돼요.
와, 문이 너무 멋있어서 보고 갑니다. 우리 어? 문 손잡이가 이렇게 무슨 신부님이 있고요. 와, 청동으로 만들었어. 청동으로 만들었어. 여기 도시 이름이 이렇게 있고요. 와, 이 동네가 산프로이탄, 여기 프로이란 도시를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 프로이란. 여기는 뭐야? 해골에 기도를 드리는 분이 있고, 레온 대성당. 네, 레온
여기
순례자. 이건 뭐예요?
개인지 늑대인지.
아, 개, 울프, 뭐 이런 거네. 십자가 모양의 손잡이. 청동으로 된 문입니다. 와, 어마어마하네. 문에 진심인 나라네. 와, 멋집니다. 문 구경 끝. 와, 여기 무슨 박물관인가 봅니다. 이야, 뭐 하는 데인가요? 교회인데요? 교회입니다. 성당입니다. 성당. 새로 만들어진 성당인가 봅니다. 성당 같아, 성당. 성당이에요. 새로 만들어진 성당인가 봐요. 요즘 성당. 와, 성모 마리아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2제자인가요? 와, 성당 멋있습니다. 여기도 뭐 열려있네요. 뭘 파는 데인 것 같은데? 오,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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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see?
Puedes entrar.
Ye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Esto es del escudo rojo. Del escudo rojo.
Escudo rojo.
Es la Legión décima.
Legión décima.
Legión décima.
Legión décima.
Esos son los que iban defendiendo a los otros por si acaso tenían algún encuentro con otra raza que les atacara.
아, <laughs> 오케이. Thank you.
Y estos también los que fundaron León.
레옹.
Junto con los del barco. Los del escudo azul.
레옹.
Nuestro.
아.
Este es el clásico, el antiguo. Esto lo hemos puesto siempre. Este se pone siempre.
Siempre, siempre.
Como de Burgos.
아니, 부르고스, 부르고스. 오케이.
Mira.
야.
Pues este es un personaje muy famoso de Burgos.
아, 부르고스.
El gigantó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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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gantón. 오케이. 부르고스, 부르고스. I know 부르고스. 아하.
Mira, el coro nuestro. Nosotros cantamos en un coro, que somos los que ponemos este nacimiento.
여기
La matanza del cerdo.
빨리 가야 되겠다. 네. Thank you, gracias.
Nada.
Adiós.
Adiós.
Adiós. Thank you, gracias.
Adiós.
네, adiós. 아이고, 멋진 데를 구경했습니다. 레온에서 12km 떨어진 발베르데 데라 비르겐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입구에 부서진 성당이 있습니다. 여기가 일부 부서진 성당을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비가 내립니다. 주룩주룩 비를 맞으며 걷고 있습니다. 이 도시에 열린 바가 있으면 바로 들어가서 점심을 먹고 갈 겁니다. 제발 바가 열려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여기 바가 열려 있겠죠?
그럴까요? <laughs> 너무 좋을 텐데.
저기 앞에 차들이 좀 서 있고 순례자 그림이 있는 건물이 있습니다. 바가 열려 있기를 기대합니다. 레스토랑.
희 부인이 다소곳하게 손을 모으고 걸어오고 있네요.
어?
다소곳하게 손을 모으고 걸어오고 있어요. 아하, 오늘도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이제 한 5.5km 남았습니다. 한 1시간 15분, 20분 걸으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무사히 하루가 지나가게 마지막까지 신경을 써봅니다. 비가 계속 오고 날씨도 추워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지고 있어요. 손도 시렵고 우리 희 부인 힘들게 한 걸음 한 걸음 걷고 있습니다. 내리는 비 때문에 고개를 들지도 못하고. 화이팅! <laughs> 화이팅! 힘내라 화이팅!
발목이 아파요.
목적지 비아당고르 도착 1.5km 남았습니다. 아, 이제 비가 안 오고 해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햇빛을 비치니까 몸 따뜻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비가 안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천천히 목적지까지 가보겠습니다. 비 안 오니까 괜찮죠?
네. 비 온 뒤에 하늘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네.
어려운 일이 있고 난 다음이 가장 빛나는 것 같아요.
네. 좋으신 말씀입니다. 빌라당고스 델 파라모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힘들었습니다. 비가 와서, 비가 오고 춥고 그래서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햇볕이 따뜻한 게 비치고 있고 바람도 잦아들어서 걷기 좋은 상태입니다. 순례길 쉽지 않은 날이 없네요. 아, 오늘도 그래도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네. 우와.
우리
우와. Very important.
내가
Thank you so much.
갑자기
그리고
Todo muy bien.
Thank you.
Ok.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